안녕하세요. 나많이는 못먹어요입니다. 신랑 출근하고 나서 자고서 깨났더니 얼굴이 요 모양 요 꼴이 됐네요. 땡땡 부었어요. 못 살아. 음, 이제 이빨도 닦아주고요. 치카치카치카치카치카. <laughs> 세수도 하고 와서 얼굴도 닦아주고요. 거울을 또 한번 보는데 붓기가 여전하네요.
아, 부었다.
어, 어떡해 이놈의 붓기. 사람들이 저더러 자꾸 피부가 좋다 해가지고 한번 간만에 몇백만 년 만에 <laughs> 팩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어제 언니가 팩을 여러 개를 줬거든요. 저한테도 있긴 있지만 음, 언니가 준 거 한번 붙여보려고요. 네, 진짜 너무 몇 년 만에 해보려고 하니까 어떻게 펼치는지도 모르겠더라고요. <laughs> 좀만 해줬다가 잘못하면 찢어질까봐. 저 표정 보세요. 어떻게 해서 간신히 이제 풀었어요. 이제 얼굴에 붙여야 되는데 과연 저게 제 얼굴에 맞을까요? 귀신이다! <laughs> 어, 어, 불안해. 안 맞을까봐 사이즈가. 어, 진짜 너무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음, 잘 붙이지도 못하겠더라고요. 확실히 가꿔줘야 하는데 너무 제가 신경을 안 썼나 봐요, 제 피부에. 그랬다가 요즘에 자꾸 저보고 피부 좋다는 말을 너무 많이 하셔갖고 음, 한번 한다고 하긴 한 건데 봐요. 코도 잘 안 붙고 뜨고 엉망진창이에요. 초짜 티가 확 나죠? 남은 에센스는 이제 손에도 발라주고 <laughs> 아까워서. 그래도 다행히 그런대로 얼굴의 사이즈가 조금 모자라도 응, 맞게 붙었네, 붙였네요.
거울 한번 봐주고 시간이 지나서 떼어냈어요, 팩을. 그래도 본 건 있어갖고 또 아까워서 남은 에센스 싹 한번 또 발라주고 얼굴에다가 음, 잘 흡수되라고 또 두들겨주고. 아니, 팩을 하고 났으면 피부에서 광이 나야 되는데 효과가 없나? 나한테? 왜 광은 안 나고 빨갛게 익었지? <laughs> 광이 나야 되는데. 아침을 먹어야 되는데 밥맛이 없어서 아이스 카페 라떼를 마시려고 블랙커피에다가 멸균우유를 부어주고 있습니다. 이게 오늘의 아침이에요. 밥이 먹기 싫더라고요, 오늘은. 여러분도 저와 같이 시원한 라떼 한 잔 하실래요? 아줌마 아닐까봐 숟가락 빨아먹기는. <laughs> 음, 맛있다는데? 와, 이거 더빙하는 것도 힘들다. 보통 일이 아니다. 잘하는 사람들 보면 참 신기하네.
아유.
은영씨, <laughs> 또 뭐 갖고 나온다 그랬지, 무기? 야구방망이. 어, 배터리는. <laughs> 차 배터리 빼갖고 올래? <laughs> 아, 웃겨, 진짜. 응, 지금 찍는 중이야, 잠깐만. 응. 궁금해하잖아. 그 앞모습은 보이지 말고, 신비주의. <laughs> 나중에 만났을 때 이제 보라고.
<clears throat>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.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뚜뚜뚜루 뚜뚜뚜뚜루. 이 밤이 무서워 난 내가 없으면 내 곁에 좀 더 머물러요. 리듬 속 너와 내가 춤을 출 때면 그 순간이 행복할 거야. 베이비 너랑 나랑 우리 둘이 영원하도록 사랑의 맹세를 난 약속할 거야.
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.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불장난.
저녁 생방송을 위해서 음, 단장을 해주는데요. 뭐 할 것도 없어요. 그냥 화장이라고 음, 그냥 눈썹만 쓱쓱 그려주고 립스틱 대충 바르고 머리만 빗어주고 음, 그럼 그냥 화장 끝! 변장 끝! 뭐 색다른 거 없습니다. 저는 그냥. 립스틱 바르는데 음, 입술이 다 갈라져가지고 음, 막 들뜨네요. 아이, 진짜 피부에 신경 좀 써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무신경한 것 같아요, 제가. 이름 연습을 합니다.
흰머리. 아, 아, 아. 김수미님, 케이정이님, 러블리조이님, 햇님, 샤릉해님, 이수진님, 요미요님, 귀요미콩이님, 이십사시님, 하늘파라님, 김성민님, 전아름님, 해피암님, 김지사님, 어, 냥이사랑님, 김아람님, 황윤미님, 김혜진님. 아, 이름 실수하지 말고 잘 불러야 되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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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한번. 음. 햇님, 샤릉해님, 러블리조이님, 김지사님, 귀요미콩이님, 요미요님, 이쁜뽀미님, 해피얌님, 전아름님, 김성민님, 이십사시님, 하늘파란님, 황윤미님, 김아람님, 냥이사랑님, 김수미님, 케이정이님. 어, 힘들다. 이름 어, 끝에다가 님자 붙이는 것도 진짜 힘드네. 아, 님, 님, <laughs> 은영님, <laughs> 님. <laughs>